최첨단 무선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LG전자 코드제로 오브제컬렉션 A9S 청소기 플러스 올인원타워 세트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이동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노즐과 액세서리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디자인과 슬림한 본체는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편리한 무선 사용으로 번거로운 코드 걱정 없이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올인원 타워는 충전과 보관이 간편해 언제든 즉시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깔끔한 집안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엘지의 첨단 기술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나 집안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제품으로 쾌적한 생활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